미미야, 여기 너무 좋다. 나 있지, 너무 행복해.
어때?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놀러오길 잘했지?
응, 응. 금비야, 우리 시간 요술 써서 아침으로 돌아가면 안 될까?
어? 큰일 날 소리라노. 시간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거 모르나?
응.
<laughs> 내 크리스마스 선물이다. 어떠냐?
야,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? 웬 종소리?
1년에 딱 하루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울리는 거야.
이 종이 울리면 우리 마을에 빙판 스케이트장이 열린다고. 너네 몰랐지?
우리도 가볼까? 하루밖에 없는 특별한 날이니까.
가자, 가자! 나 진짜 가고 싶어! 갈래! 아, 아쉬워라. 내일도 크리스마스면 진짜 좋겠다.
맞다. 이왕이면 눈도 펑펑 내리고, 그치?
신비와 미미의 두번째이야기, 크리스마스를 끝내줘!
<laughs>
어제 우리 너무 잘 놀았다. 벌써 돌아갈 시간이라니. 어제도 그러더니 넌 왜 자꾸 위험하게 장난쳐?
무슨 소리야? 이 불장난 올해 들어 처음 한 건데. 어?
어? 이거 1년에 하루만 울린다고 하지 않았어? 왜 또 울리는 거지?
아직 다들 잠이 덜 깼구만. 이 종이 울리면 마을에 빙판 스케이트장이 열린다고. 너네 몰랐지?
니 그 말 어제도 똑같이 했는데.
어? 무슨 소리야? 너희 진짜 왜 그래?
저기, 혹시 오늘이 며칠이야?
오늘 크리스마스잖아. 12월 25일.
<laughs> 미미야, 일단 그냥 놀자. 오늘도 크리스마스잖아.
왜 근데 아무래도 좀 이상하긴 하다, 맞지? 와, 미미야!
금비야, 조심해야지.
고맙대.
어? 어? 어제도 눈이 이렇게 많이 왔었나?
야!
<laughs> 오케이.
크리스마스가 아주 오래가네.
그러게, 난 이제 좀 지겹다. 아, 난 이제 집에 가고 싶다고! 미미야, 이거 아무래도 너무 이상해. 어? 눈이...
너무 위험해. 일단 집으로 돌아가자.
응! 야, 금비야! 너 얼른 나와!
금방 갈게. 조금만 기다리래.
안 돼! 손 꽉 잡아. 괜찮아? 어디 다친 데는 없어?
어휴, 미미야 고맙대. 근데 이거 심상치 않다.
응, 귀신 짓인 것 같지? 잡히기만 해봐.
어? 저게 왜 여기 있지?
자는 설동이 아이가.
너 이 자식, 당장 이리로 와!
시간 정지의 요술! 예? 지금이다! 얼른 피해라!
너희들 모두 없애버리겠다.
저 녀석 대체 왜 저러는 거야?
억수로 화가 난 모양인데 그 이유를 모르겠다.
눈이 펑펑 내렸으면 좋겠다고 했잖아. 내가 대신 시간도 돌려줬잖아.
모두 우리가 했던 말들이야.
금비야, 우리 시간 요술 써서 아침으로 돌아가면 안 될까?
어? 큰일 날 소리라노. 시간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거 모르나?
아, 아쉬워라. 내일도 크리스마스면 진짜 좋겠다.
맞다. 이왕이면 눈도 펑펑 내리고, 그치?
어? 너 혹시 우리랑 놀고 싶은 거야?
야.
역시 그랬구나. 그래도 이렇게 위험한 장난을 치면 안 돼. 모두가 다칠 뻔했어.
미안해. 난 좋아할 줄 알고 같이 놀고 싶어서 그랬어.
아직 시간 남았어.
오,
크리스마스 아직 안 끝났잖아. 신나게 놀고 같이 사진도 찍자.
뭐 사진 나도.
자, 이건 꼭대기에 달면 돼.
<laughs>
억수로 예쁘데이.
이 위대한 도깨비 신비님도 이런 건 처음이야. 좀 멋진데?
어때? 기대했던 대로 재밌었어?
어? 미미야 최고야.
<laughs>
이제 시간 다 됐다. 난 그만 가봐야 할 것 같아. 모두 고마워. 최고의 하루였어.
어?
크리스마스는 이제 진짜 끝이야. 안녕.